어! 나 캐나다 거이다.
누가 캐나다라고? 더지가 캐나다라고?
나 캐나다 거이야. 건드지 마.
사람이 너무 많아서 나중에 알려줄게.
일단 넘어갈까? 그럼.
오케이.
그러면 연관된 사람이
아니, 죽이고 싶어.
일단 시체가
숏이랑 양파인 거야?
나는 배 안에
어, 뭐야.
더지
더지 왜 써? 아, 더지 직업 말하고 다님.
더지 캐나다라 했어.
슛 죽여, 슛 죽여.
아,
슛 죽여라.
말하고 다녔다고?
더지 캐나다라 했어.
아, 불쌍한 더지.
더지 캐고야, 캐고.
개거였어.
나도 저렇게 될 뻔했잖아.
아, 더지 불쌍하네.
더지야 잘 가.
겠냐고 진짜였으면
비둘기 아니야?
아버 왜 엿듣고 수상해?
아니, 비밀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엿듣죠.
야!
여기 다 모여있어.
아, 아버 수상한데?
내가 지금 아버랑 다니고 있긴 했거든?
내가 불뚝
너 뭔데, 아버야?
다들 여기서 근데 뭐 하신 거예요?
아버 너 뭐야?
나? 나 칼을 가지고 있어.
더지야, 이게
아니.
야, 너네 다 뭉쳐있었는데 어떻게 시체가 발견돼?
아니, 방금.
더지가 갈통이니까 더지 한번 해볼까? 어? 아버가 썰고 올라갔는데 이거?
이거 아버가 범인임.
아버임?
아버야?
너
써는 걸 봤음.
아버가 써면서 올라갔음. 제가
뭘 들어보신
아버가 말하는 거 내가 읽어줄게. 제가 들어보세요.
들어보생쇼.
제가
그래.
들어보생쇼.
자경단인데.
자경단인데.
네네, 뭐
막판이니까.
정신이 아니군요 지금.
더지.
죽이고
더지가 갈통.
더지가 캐구였대는데.
짜킬이야.
그래. 자경단이 근데 진짜 자경단이다. 그러면은 칼이 빠졌다. 그러면 쓸모가 없다.
떳떳하게 볼 수 있겠어?
난 건띠했어.
그러네.
아니야,
그렇게
시체밖에 못하네.
자, 봐봐. 오리일 확률 50%, 자경단일 확률 50%인데, 자경단일 경우 오리를 죽이면 이득이고, 자경단일 경우 칼이 이미 빠졌기 때문에 쓸모가 없다.
잘 가라, 아버.
고기방패일 뿐.
일단은 아버를 보내서 더지랑 아버랑 1대1 면담을 하게 만들자.
아, 그래. 좋은 생각이야.
야, 그거 좋다.
<laughs> 좋은 생각이야.
그거 좋다. 진짜 현명하다.
저승에서 기다리고 있겠네.
실패.
어, 일단 1대1
가서
어쩔 수 없어, 아버가.
면담을
진득하게 대화 좀 나눠라.
이야기 잘 하고 와.
진득하게 나 말 좀 나눠. 서로 할 말 있으면 해.
짝팀이니까 서로 대화를 해야지.
나 무서워.
네가 선택한 더지다.
어, 못 눌렀다.
더지가 말이 좀 많을 거야.
버텨라. 악과 깡으로 버텨.
자, 둘 다 직업을 밝혀라. 듣구랑 윤슬이.
나 생존주의자.
윤슬이 달면 돼.
그래?
<laughs> 니아가 생존 중이자구나.
어.
자식.
그러면은 너라도 데려가야겠다.
아이고,
아니, 이게 무슨.
가라.
애들아, 이거 바로,
어, 무서워요, 아버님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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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, 왜, 왜?
아버가 무서웠어.
<laughs> 왜 그래, 왜 그래.
아니, 아버가 계속 쫓아오잖아. 아, 졸라 웃기네, 진짜. 아, 비둘기 조심해. 아, 아버야, 나 이제 목 아파. 나 이제 목이 아파. 아, 웃겨. 저 혹시 탭 잡혔나요, 아버님? 아,
따라가자. 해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.
어, 뭐야, 이거.
뭐야, 이 피자가 뭐야?
이거 요비랑 태장이 갔어. 바위 맞고.
아.
이랬어. 아, 나 진짜. 한 명만 더 먹어줘, 태짱아. 한 명만 더 먹어줘, 제발.
이미 아버 있어.
아, 한 명만 더, 아, 뭐, 아버 있다고?
어.
아, 진짜. 아! 어! 어! 아버야, 너 뭐야?
어, 뭐야?
아버야, 너 뭐야?
책임 없는 쾌락 즐긴다.
야, 찌깍찌깍. 튀어.
어, 뭐야? 여기 말이 안 돼.
직업을 말하라고!
얘들아, 잠깐만, 왜 저래, 왜 저래.
직업을 말하라고!
여기 왜, 뭐 다 뭐야?
잠깐만, 같이 있어야겠다.
직업을 말하라고!
아니, 다짜고짜 직업을 말하래.
어, 뭐야?
얘들아, 비둘기 조심해, 얘들아.
아, 맞아.
아니, 미친.
맞아, 비둘기 조심.
<laughs> 아, 아, 왜 내가 처음이야? 그렇게 많이 뭉쳐 있었는데. 아니, 어떻게 저렇게 뭉쳐 있는데 내가.
아, 너의 편이야.
아, 그럼 뭔데, 그니까.
아, 애들 갑자기 많아졌네.
제발, 제발 죽여. 얘 좀 제발 죽여.
그니까 내 머리. 어? 양파 어디 갔어?
뭐야. <laughs> 잠깐만, 얘들아.
양파 먹혔어.
야, 이거 먹겠잖아.
양파 어디 갔어? 양파 먹혔다고.
바보들아, 좀. 야, 뭐 반응이 없어,
방금 누가
아무도 몰라, 이거를.
애들.
아니, 눈앞에 사람이 사라졌는데 아무도 몰라.
더지, 더지.
더지?
더지.
아니,
더지가 먹었어?
아니야, 아니야.
더지다, 더지.
아니, 뭐 하는 놈들이야.
나 진짜 아니야.
뭐 하는 거야, 얘들아.
방금 누가 가까이 왔는데 양파가 먹혔어.
어?
나 진짜 아니야.
야, 이 갈통들.
지금 누군가 뱃속에 있어, 양파가.
<laughs> 진짜 미친.
야, 이래놓고 양파랑 요비가 안 보여.
양파야, 소리 질러.
야, 돌에 3명 죽었다.
야,
나 아님, 나 아님, 나 아님.
이렇게 나갔는데?
<laughs>
나 절대 아님.
음.
야, 이게 뭐냐.
아버네, 아.
야, 또 한 명 또 죽었어.
야, 벌써 펠리컨 게임 이거 다음 판 또 해야겠는데? <laughs> 40초
어.
아니, 대놓고 먹었는데.
끝나게. 그러니까, 야, 사람 다 있는데 먹었는데 어떻게 아무도 신고를 안 하냐?
음. 그럼
어.
야, 숨는 거 봐.
안 죽었을 텐데, 바위에.
아버윤수. 아니, 왜 안 먹어? 튀었나?
와, 이게
아, 진짜.
얘들아, 왜 신고 안 해?
뭐야?